안녕하세요. 현장스케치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천안 성거에 위치해 있고 임대아파트에서 분양 전환을 하는 아파트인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에 나와 있는데요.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는 현재 43제곱미터 A타입과 B타입, 43제곱미터는 투룸인데 이 43제곱미터만 분양을 받을 수 있고 요즘 찾아보기 힘든 평당 600만원대, 공시가격 1억 미만 아파트로 취득세 중과 대상에서 배제되며 2024년 5월 과세 완화 기간이 풀려도 양도세 중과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임대에서 분양 전환을 하는 아파트이기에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합리적인 분양가와 대환대출로 인한 저렴한 금리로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기에 실거주 및 투자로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아파트입니다. 천안 성거라 하면 외진 곳이라 생각하기에 그 수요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업지 주변으로는 농공단지 및 다양한 산업단지가 포진되어 있어서 그 수요를 확인할 수 있고 현재 공사 중이며 2024년 상반기 개통을 앞둔 천안국도대체 우회도로, 천안 서북에서 성거 구간이 개통이 되면 삼성 SDI 및 천안 아산역으로의 접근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또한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가 인접해 있습니다. 사업지 주변으로는 성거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원도심 생활권과 천안 서북구청에 있는 직산생활권, 그리고 차량으로 15분 거리에는 천안 터미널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지와 직산 사이에는 천안 성거 소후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으며 지난 1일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을 고시했는데요. 천안 성거 소후 도시개발 사업은 약 30만 평 부지에 공동주택과 학교, 공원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서게 되는 신도시이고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와 인접해 있기에 앞으로 분양을 하는 아파트 분양가를 예상했을 때 확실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는 자이 포레스트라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사업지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성거길 20에 위치해 있고 지하 2층에서부터 최고층은 29층, 10개 동 1348세대, 43제곱미터 AB, 59제곱미터 AB, 72, 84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43제곱미터 AB 두 가지 타입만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